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금요일장 마감됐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양시장 모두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상승장으로 끝났어요. 이게 저기 한 5일, 그러니까 물론 뭐 예전부터 하락은 했지만 지속적으로 기관 매도로 지금 특히 이번 주 들어서 이제 폭락이 심했죠. 이번 주 들어서 폭락이 심하면서 이제 한 10% 안팎 정도 빠진 것 같은데, 그 트라우마 같은 게 좀 아마 이 올해 뛰어든 초보 개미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월, 화, 수, 목과 같은 패턴이 발생할 가능성 때문에 오후장 들어서 이제 조금 상승 흐름을 좀 높여가니까 개미들이 집중적으로 매도를 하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매도가 어떤 매도냐 하면은 수익이 나서 매도한 게 아니고 손실을 조금 더 줄어들었기 때문에 손실을 조금이라도 더 줄이자는 매도도 굉장히 많았을 것이고, 또 혹은 뭐 수익이 남는 사람들도 이제 수익을 많이 까인 상황에서 그래도 수익 났을 때 빨리 팔자 뭐 이런 매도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제가 봤을 땐 초보자들의 대부분 초보자들인 것 같아요. 금년에, 그러니까 초보자라고 하는 게 엊그제 뛰어든 게 아니라 금년에 뛰어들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저는 판단돼요. 자, 물론 이제 기관이 오늘 코스피에서 매수를 했어요. 코스닥에서는 매도를 했고, 기관이 어쨌거나 이제 매수로 코스피에서 전환을 했고, 코스닥은 여전히 매도지만 그렇게 양이 많지가 않아요. 300, 한 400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외국인이 한 600억 넘게 샀죠. 이 기관이 오늘 장중에 여러분 뭐 보셨죠 알겠지만 그 개미가 움직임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매도와 매수를 이제 계속 번갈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설사 기관이 매수로 돌아선다 하더라도 이렇게 왕창왕창 개미의 매물을 다 받아가면서 이렇게 매수를 하지는 않죠. 최대한 개미 매물을 싸게 싸게 매수하려고 시도를 하겠죠. 왜냐하면 비싸게 매도하면은 어제 기관이 매도해서 매도한 가격 그 이상으로 재매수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막 장 초반에는 뭐 이제 그 기관이 한 1,000억 넘게 매수를 했다가 이내 그때는 이제 개미들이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죠. 그래갖고 개미가 마이너스로 이제 돌아섰었죠.
그러다가 이제 기관이 또 이제 급매를 하니까 급매도를 이제 왕창 던지니까 또 개인이 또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개미가 왕창왕창 던진 것을 그 기관이 그대로 다 받아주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장중에 기관은 컨트롤 한 거죠. 컨트롤. 개미 매수세는 개인들은 이제 그 제가 봤을 때 이 흐름이 손바뀜일 가능성이 높고, 혹은 뭐 장중에 샀다 팔았다 하는 개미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어쨌거나 뭐 코스피는 그래서 한 뭐 6포인트 상승한 가격에 이제 마무리됐고요. 코스닥은 막판에 쭉 빠졌죠. 그래서 이제 1.33 포인트 상승한 가격이 끝났어요. 이제 개미들이 코스피보다 코스닥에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코스닥 막판에 개미들이 쫙 뺐죠. 거의 외국인하고 비슷한 규모로 매수를 해오다가 이제 막판에 쫙 뺐습니다. 개미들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트라우마죠. 결국은 월, 화, 수, 목, 그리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그 불확실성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하는 걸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 기관이 매수를 할 수도 있었는데, 오늘 금요일장이고 쭉 월화수목 계속 크게 뺐다가 오늘 갑자기 확 말아 올리면은 분명히 또 기관이 높은 가격에 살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기관이 좀 컨트롤 한 거 아닌가, 약간 이렇게 뭐 좀 신중하게 장에 임했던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이게서 그동안에 빠졌을 때도 그렇지, 빠졌을 때도 마찬가지고, 물론 현물에서도 많이 빠졌지만 선물 시장을 통해 가지고 기관이 굉장히 많이 던졌었죠. 그럼 오늘 보면은 그 코스피가 여전히 선물이 좀 많이, 프로그램이 많이 좀, 1,000억 이상씩 빠졌고요. 1,600억 빠졌고요. 코스닥은 이제 그 플러스로 전환해가지고 430억 정도가 플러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코스닥을 이제 프로그램으로 조금 이렇게 컨트롤한 것 같이 보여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전형적인 나오죠. 이제 미국장이 3대 장 지수가 상승했기 때문에, 갭 상승 출발했다가 쫙 빠졌다가, 네, 요때 다시 이제 쭉 다시 급반등해가지고 이제 장중에 점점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점심시간 때쯤 오후 1시 요때쯤에는 좀 높이 올랐었죠. 거의 뭐 코스닥이 거의 10% 안팎, 10포인트 정도 상승했었는데, 결국은 오후 들어서 이제 그 불확실성 또는 뭐 주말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개미들이 집중적으로 매도를 해서 이제 결국은 뭐 개미들이 마이너스 하는 모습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보면은 코스피는 개인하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 혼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한 건 이게 이제 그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냐, 하루짜리 반등이냐, 아니면 이제 기관이 이제 그 돌아서는 그 이제 시작이냐, 발단이냐, 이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오늘 미국 선물 지수도 지금 플러스로 돼 있어요. 플러스로 돼 있고, 이제 그 미국 현물도 이제 3대 지수 모두 플러스로 이제 끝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미국 현물 시장이 어떻게 끝나냐가 이게 관건인 것 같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분기 말에 그 이제 윈도우 드레싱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가 추측한 그 윈도우 드레싱이 맞다면은 월요일 또 아마 미국장도 그렇고 우리 장도 그렇고 이제 좀 상승으로 전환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수요일 날 제가 방송한 거 중에 제가 윈도우 드레싱이 맞다면은, 윈도우 드레싱이 맞는 게 아니라 윈도우 드레싱 영향이 있다면은, 일단 분기 말이기 때문에 뭐 이번 주 말이나, 그러니까 이제 빠르면 이번 주에 끝나고, 왜냐하면 이제 그 현금으로 전환되는 그 시기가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의 뭐 다음 주 월화까지가 저거죠. 이달이죠. 9월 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빠르면은 금요일 오늘, 아니면은 이제 다음 주 초 월요일 정도까지는 윈도우 드레싱이면은 그때까지 매도를 하고, 아니면 이제 이제 다시 좀 장이 저 분위기가 전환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어떤 상황이었건 간에 제 말대로 일단 됐어요. 오늘 저기 장이 제가 이제 그때 말씀드리기를 목요일 날이나 금요일쯤에 소폭으로 이제 매수 좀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어쨌거나 이제 오늘 양시장 모두 이제 상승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월요일 날이 중요한데, 지금 미국 선물 시장이 플러스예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오늘 미국 현물이 플러스로 끝나면은 우리나라 월요일장도 좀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나쁘진 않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리기를 추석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명절 앞두고 혹은 이제 여름 휴가철 앞두고 이제 그 개인 매도가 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 연휴 기간 동안의 불확실성, 그리고 연휴 기간에 뭐 필요한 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매도하는 그런 개인 매물들이 좀 꽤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도 좀 포함이 돼 있겠죠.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 방송에도 말했지만 제가 뭐 대주주 3억 한도 이 부분은 사실 뭐 예전에 나왔던 뉴스긴 하지만 저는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제 뭐 신문들이 막 연일 막 빅뉴스로 터트리면서 기관이 계속 지난달 말부터 계속 던진 이유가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확정을 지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달라요. 뭐 저는 이제 언론에서 다 그렇게 그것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도 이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제 그렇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지만, 근데 이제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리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11월, 또 12월 달에 이렇게 그 이제 그 결산, 이제 그 1년을 마무리하는 달 12월 달에 이제 보통 그 대주주 그 피하기 위한 뭐 물량들이 쏟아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설사, 개인들의 매물이 쏟아질 걸 예상해가지고 기관이 먼저 선수 쳐가지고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굳이 9월, 8월 말부터 9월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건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설사 이제 뭐 매도를 시작한다 하더라도 지금 상승 흐름, 상승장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그리고 유동성도 풍부한 상황에서 기관이 굳이 11월, 뭐 10월에 해도 되고 11월에 해도 되는데, 뭐 11월에 해도 늦진 않죠. 그죠? 늦지 않은데 굳이 9월 달에 할 필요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 다시 말해서 뭔 말이냐면 제 생각은 기관이 그동안 매도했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 아니라, 제가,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릴 수 있지만 저는 윈도우 드레싱으로 봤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제 이게 오늘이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월요일 또 계속 이렇게 기관이 다시 매수로 전환을 하기 시작한다면은 이거는 3억 원 대주주 이거랑 좀 무관한 별로 상관이 없는 매도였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관이 그동안 매도했던 게 3억 원 대주주 이것 때문이 아니었다, 뭐 하는 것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확실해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굳이 뭐 이 상승장에서 굳이 뭐 두 달, 세 달 앞당겨 가지고 그 먼저 차익을 실현하고 뭐 이럴 필요가 이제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장에 이제 뭐 기관이, 아니, 저 개미들이 뭐 이렇게 좀 그 트라우마 같은 게 없이 오늘 장을 이렇게 보냈다면은 아마 오늘 양시장 모두 꽤 지금보다는 꽤 많이 상승한 상황에서 끝났을 것 같은데, 이 한 1, 2주 동안 대폭락을 겪어온, 대폭락이라고 할 수도 있죠. 뭐 이런 걸 겪어본 그 개미 투자자들이 뭐 이제 그 좀 크게 한번 데인 거죠. 데인 다음에 이제 아이고, 야, 오늘 올랐을 때 팔자. 조금이라도 뭐 손실을 덜 손실이 조금이라도 만회되거나 혹은 수익이 조금이라도 더 늘어났을 때 팔자. 아마 이런 이제 판단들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장 전반의 흐름을 봤을 때. 자, 그래서 이제 오늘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이제 그 장의 흐름에 대해서 이제 기관이 매도세를 멈추니까 이제 그 지수가 이제 플러스로 전환이 됐다. 이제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기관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고, 기관이 그 장의 주도권. 물론 외국인 또 그런 거 부분이 있죠. 외국인 또 이제 있긴 하지만 외국인은 오늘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기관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냐 하는 부분도 이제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이제 그 이틀 지나고 나면 이제 그 추석 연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날 기관이 어떤 흐름을 보일까 이런 생각을 한번 그때 지켜보면은 좀 어느 정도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주 화요일은 이제 연휴 바로 전날이라서 오늘하고 비슷한 패턴을 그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개미들이 또 연휴가 시작되면 또 어떤 불확실성이 또 존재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뭐 매도하고 이제 그 연휴를 가는 그런 뭐 흐름을 움직임을 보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제 어떤 흐름을 보일까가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물론 그때 봐야 되겠지만 그냥 지금으로 봤을 때는 기관이 더 월요일 또 추가로 매도보다는 매수 쪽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날 이제 기관이 매수 쪽으로 확실히 방향을 잡으면은 결국은 그게 이제 뭐 윈도우 드레싱 그 영향이 컸었다고 이제 그 매도했던 이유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오늘 전반적으로 일단 어쨌거나 상승해가지고 이제 그 장이 좀 그래도 플러스로 끝났기 때문에 이제 그 투자자분들 중에서 좀 뭐 매도를 했건 뭐 매도를 안 했건 조금 그래도 어제나 이제 어제까지보다는 조금 그래도 마음이 조금 안정되고 뭐랄까 심란하고 막 우울하고 이런 거는 조금 사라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어떤 한두 종목에 집중 투자했는데 그게 안 오르거나 그게 여전히 하락하거나 했거나 이런 종목을 가진 사람들이야 뭐 좀 차이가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이제 여러 개 분산 투자를 한 분들은 아마 좀 그런 좀 마음이 상대적으로 좀 주말을 약간 좀 편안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오늘 장에 대해서 그 정도로 이제 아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게 사람의 심리죠. 막 자기가 100원을 가지고 100원어치 투자를 했는데 막 해가지고 거의 60원이 됐어. 60원이 됐으면은 이게 이제 오늘 뭐 이제 기관이 확실하게 완전히 확실하게 매수를 확 당겨줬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기관이 외국 개미의 움직임 따라서 뭐 마이너스 됐다가 빠졌다가 뭐 마이너스 됐다가 상승했다가 막 이런 움직임을 보였단 말이에요. 오늘 기관이 물론 큰 틀에서는 상승, 그러니까 매수 움직임을 보였지만, 그리고 이제 코스닥은 선물을, 아, 저 프로그램을 뺐다가 마이너스 시켰다가 플러스 시켰다가 마이너스 시켰다가 플러스 시켰다가 뭐 이거를 계속 반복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물 가지고 이제 컨트롤 했단 말이죠. 이런 걸 봤을 때는 이제 그 개미들 입장에서는 뭐랄까 좀 기관이 오늘 또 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을 거예요. 오후 들어서도. 그래서 아마 그 이제 개미들의 물량이 좀 오후 장막판에 갈수록 많이 나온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갖고 뭐냐면은 기관이 개미들 물량을 싸게 이제 다 재매수하기 위해서 좀 흔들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뭐 그러니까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으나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꼭 그 저거 한 건 아니라면, 그러니까 자기 돈이고 꼭 지금 시급한 돈이 아니라면 일단은 좀 묻어두고 홀딩하면서 들고 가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괜히 뭐 조금 더 이제 반등 시작했다고 해갖고 뭐 아이고 얼른 팔아야겠다, 이 시기 이거 이용해가지고 뭐 그런 움직임보다는, 네. 뭐 하여간 그래서 오늘 그 장이 일단 플러스로 끝났다는 점에서 약간의 위안은 되는 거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저 뭐 종목이나 뭐 종목도 사실 오늘 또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할 만한, 물론 오른 종목이 월화수목보다는 많지만 종목 분석을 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자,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할 말 하고 싶은 말들이 많은데 일단 뭐 오늘은 지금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일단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